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천셴 선수의 대결인데요. 천셴 선수가 물론 신진서 구단에 비해 랭킹이 좀 낮은 편이긴 하지만 한국 기사들 사이에서 굉장히 까다롭다고 소문난 기사입니다. 기풍이 수읽기가 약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균형이 무너지는 바둑도 아니에요. 약점이 없는 바둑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한국 기사들한테 소문이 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오늘 바둑도 그런 내용을 보여주는데 함께 보시겠습니다. 흑이 천셴 선수고요. 백이 신진서 구단입니다. 초반에 천셴 선수는 대각선 포진을 선택했고 신진서 구단도 똑같이 눈목자로 굳힙니다. 그리고 우상귀에 힘을 주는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두 칸으로 다가온 게 이색적이죠. 원래 같으면 이 정도 다가오는데 지금은 이렇게 다가와도 흑이 한 칸 뛴다면 이곳이 집이 아니다라는 얘기죠. 또 두기에는 흑한테 큰 자리를 뺏기기 때문에 아예 확실히 둬서 흑이 받으면 여기까지 가겠다 그런 의도고요. 천셴도 손을 뺍니다. 신진서 구단도 이곳까지 가면서 협공을 하고요. 이런 장면에서 이 협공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다가오니까 한 칸에 뛰어서 둡니다. 원래 같으면 옛날에는 이렇게 바짝 가는 협공이 많이 나왔는데 요즘 이 협공이 드문 이유는 이렇게 다가왔을 때 흑의 간격이 괜찮습니다. 백이 이렇게 공격할 수 있지만 그래도 흑도 백을 공격할 수 있는 자세가 나오죠. 여기 다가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곳으로 가는 거고요. 이쪽으로 다가오는 거는 그래도 백이 우변 쪽에서 한 칸 여유가 있기 때문에 쉽게 한 칸을 뛰면서 나갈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 사소한 부분이고요. 천셴 선수가 나가니까 이곳을 하나 젖혀두고 여기를 들여다봐서 공격합니다. 흑이 이어준다면 여기를 막을 것 같아요. 막는다면 흑이 중앙 쪽으로 나가기에는 젖혀있는 게 너무 아프고요. 흑 모양이 뭉쳤죠. 그렇다고 여기를 뻗기에는 백이 먼저 중앙 쪽에서 행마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역시 흑이 곤란한 모습이에요. 백이 굉장히 유동적으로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이곳으로 호구로 받으면서 탄력을 구했고요. 백도 막을 때 이곳을 밀어갔는데 여기를 젖힐 때가 문제였습니다. 여기서 천셴은 무조건 이곳을 하나 교환해놨어야 돼요. 여기를 하나 젖혀놓고 그 다음에 막았어야 됩니다. 실전에는 그냥 막으니까 신진서 구단의 단수 타이밍이 좋았습니다. 이제는 둘 수가 없죠. 따내버리면 흑돌이 끊기기 때문에 흑은 이어야 되는데 여기를 끊어버려서 백이 굉장히 두터워졌어요. 흑이 이렇게 잡을 순 있지만 지금 백이 철벽이기 때문에 백이 잘 됐습니다. 실전에 이 치중은 정수고요. 아까 두 점 잡은 것보다는 이 모양이 흑이 낫다고 합니다만 그래도 바둑은 백이 살짝 편합니다. 그리고 이곳을 붙여가면서 신진서 구단 우상귀 쪽을 살려둡니다. 이렇게 되니까 이 두 칸이 말을 하죠. 이 한 점이 움직일 곳을 막고 있습니다. 이곳으로 나래자를 두지만 호구로 받아두면서 백 모양이 굉장히 깔끔해요. 여기에 단수 쳐도 뒤로 돌리면 이 두 점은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이야기죠. 실전에 천셴이 손을 빼니까 신진서 구단 붙여서 응징을 하고요. 천셴 선수는 또 한 번 손을 뺍니다. 아무래도 이 한 점을 조금 가볍게 보겠다 그런 의도였던 것 같은데 신진서 구단이 이렇게 씌워가니까 생각보다 크게 들어가죠. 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천셴 선수 살려야 되는 장면이었는데요. 여기서 들여다봐 놓고 이곳을 끄는 수가 좋지 않았습니다. 이쪽을 끊을 때 여기를 막는 수를 간과했던 것 같아요. 여기를 막는 수가 아니라 만약에 이런 식으로 호구 쳐서 받아야 된다면 이거는 흑이 잘 됐습니다. 여기를 뻗어서 두고요. 이곳이 선수죠. 언제든지. 여기까지 언제든지 선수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로 해놓고 흑이 악수를 두더라도 살 수만 있다면 지금은 흑이 얻어낸 실리가 있어서 나쁘지가 않은데요. 실전에는 이렇게 막으니까 단수를 칠 때 따내서 다음 수단이 없습니다. 여기서 백이 이곳을 막아버리면 끊을 수가 없죠. 이으면서 이 석점이 떨어지기 때문에 실전에 바꿔치기 비슷하게 되는데 이 두 점 잡은 거는 사실 아무것도 아닙니다. 백이 상변을 잡으면서 확실히 우세해졌어요. 하지만 천셴 선수 지금부터 날카로운 수읽기를 보여줍니다. 실전에 이쪽을 붙여서 타개한 게 그래도 차선책이었어요. 이렇게 타개를 하면서 피해를 최소화했습니다. 지금은 신진서 구단이 세 집 정도 유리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진서 구단 또 한 번 좋은 수를 둡니다. 여기서 일감은 이쪽을 젖혀서 두는 수가 요즘 많이 나오죠. 단수 치고 뻗으면 뭐 이 정도 한 칸 떼어서 타개를 하고 싶은데 여기를 뻗은 수가 또 한 번 좋았습니다. 이렇게 뻗어서 흑한테 집을 내주더라도 이 정도 삭감으로 충분히 이겼다는 이야기죠. 신진서 구단의 판단이 굉장히 좋았는데 여기서 착각이 하나 나옵니다. 천셴 선수가 이곳을 찔렀을 때 신진서 구단은 여기를 이었어야 됩니다. 젖혀도 한 칸 뛰면 아무 수도 안 나죠. 이렇게 되면 세 집에서 네 집 정도는 신진서 구단의 우위가 이어질 수 있었는데요. 여기서 이곳을 넘어가는 바람에 순식간에 역전당합니다. 이곳을 끊고 나가고 단수까지 선수하고 젖혀가니까 행마하기가 어려워졌어요. 만약에 백이 이 패를 안 당하겠다고 여기를 이으면 이곳을 단수 맞습니다. 따낼 수가 없죠. 바로 끊기기 때문에 이곳 이어야 되는데 어차피 패예요. 곤란하죠. 그래서 실전에 이곳을 이었고 바꿔치기가 됩니다. 패를 걸어놓고 흑이 밀어가는 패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꿔치기가 됐는데 아까는 그냥 여기만 뚫리고 다 집을 만들 수 있었던 자리가 오히려 흑이 지금 열 집 넘게 났어요. 확실히 당했죠. 이렇게 되니까 조금이나마 역전이 됐습니다. 신진서 구단도 가끔 가다가 이런 착각을 합니다. 신기하죠? 저도 신진서 구단의 착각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 그리고 신진서 구단은 이곳을 짚어가면서 냉정을 되찾고 중앙 모양을 키우겠다는 이야기고요. 천셴도 실리를 최대한 차지하고 여기를 짚어가면서 마지막으로 중앙만 깨면 이길 수 있다, 그런 의도입니다. 천셴 선수가 지금까지는 상변의 판단 미스 후에 오히려 추격해서 역전까지 굉장히 잘 두고 있습니다. 여기로 급소를 가면서 신진서 구단 그래도 중앙 모양을 입체적으로 만들고 있는데 천셴 선수가 이곳을 누르니까 이렇게 지어서는 이길 수가 없는 바둑입니다. 이 정도 지어서는 지금 하변 쪽이 뭐 붙이던지 하면 다 깨지기 때문에 이 정도 지어서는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끊어서 승부수를 가는데 여기서 천셴 선수 인공지능은 여기를 먼저 물어보라고 합니다. 백이 만약에 이어간다면 찔러서 일단은 여기 약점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뭐 밀든지 해서 행마를 한다면 이 돌이 죽진 않는다고 해요. 백이 반발을 해도 단수치고 끊고 이런 거 느는 거를 노리면서 두 칸 정도 뛴다면 지금은 백돌도 얇기 때문에 흑이 확실히 유리한 전투라고 하는데요. 실전에 이쪽을 붙여가니까 신진서 구단 시간 연장 해놓고 여기를 젖힌 수가 좋아서 바둑이 됐습니다. 천셴 선수가 이곳을 이어서 지금 여기를 잡을 수 있다는 이야기였는데 신진서 구단은 이쪽 이어서 여기를 두 점만 잡을 수 있다면 이 다섯 점 버리는 것보다는 낫다는 판단이고요. 이렇게 되니까 한 집 반 정도까지 추격을 했어요. 천셴 선수가 만약에 이곳을 이어서 받았다면 이 정도 변화도가 예상이 되는데 흑이 한 집 반 정도 유리한 상태에서 끝내기 싸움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천셴 선수의 말도 안 되는 실수가 나오면서 바둑이 종료되게 되는데요. 여기를 단수칩니다. 이 수는 어차피 나갈 순 있어요. 이렇게 다 정리를 해두고 그 다음에 받겠다는 이야기인데 여기를 찔러버리니까 대책이 없습니다. 여기를 찌를 때 흑이 막을 수가 없어요. 보시면 백이 여기서는 단수를 쳐버립니다. 있고요. 또 단수죠. 이어야 돼요. 이때 그냥 나가면 막아서 수상전이 졌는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단수 치고 이으니까 흑이 수상전이 안 됩니다. 막아도 그냥 메우면 흑이 다 잡혔죠. 큰일 났습니다. 이 수를 못 본 거예요. 여기를 두니까 그래도 이쪽을 늘어서 버텨야 되나 해야 되는데 실전에 이어서 이 두 점이 잡혀버립니다. 이 두 점 잡히니까 지금은 말이 안 되죠. 흑이 물론 이쪽 한 점을 잡긴 했습니다. 하지만 아까 흑이 짚어서 집을 깰 대로 계산해보면 백이 날 건 다 났고요. 이 다섯 점과 여기 두 점의 교환입니다. 원래 같으면 흑집이 다섯 집 나는 공간에서 지금은 백집이 거의 이십 집 났어요. 여기선 스물다섯 집 득을 본 반면에 흑이 득 본 거는 열 집 조금 넘어요. 결국 백이 열 집 이득 봤다는 이야기입니다. 현재 형세는 백이 한 일곱, 여덟 집 유리하다고 하니까 흑이 확실히 유리한 바둑이었는데 이 바꿔치기로 인해 신진서 구단의 승리 모드로 바뀌었습니다. 천셴 선수 끝까지 버텨가지만 지금은 패감도 없어서 패를 못해요. 이런 거 패하고 싶은데 이 다음에 당장 패감이 없습니다. 당장 쓸 곳이 뭐 이런 곳인데 이런 곳은 안 받아도 돼요. 뚫리긴 하지만 이번에는 여기 끊는 수가 선수고 여기 있는 것까지 선수를 한다면 흑이 남는 장사가 아니죠. 여기 한 여섯 집 깨졌지만 지금은 이곳이 훨씬 큽니다. 결국 이을 수밖에 없었고요. 천셴 선수가 한 칸 뛰는 수는 기분 좋은 끝내기였지만 지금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결국 이 바둑 개가까지 가서 열한 집 반이라는 큰 차이로 백이 승리했습니다. 신진서 구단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천셴 선수에게 역전승을 거둔 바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천셴 선수의 까다로운 바둑을 물리친 신진서 구단의 대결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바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